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선우입니다. 최근 테슬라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높아지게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투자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테슬라의 주가가 단순히 전기차 판매량이나 실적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주가 상승을 끌어내는 테슬라만의 숨겨진 상승 트리거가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그 비밀 동력에 대해서 알아보고 테슬라를 통해 우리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테슬라를 포함한 전체적인 시장의 상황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또 한 번 4%가량 상승해주면서 기록적인 역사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AI 반도체 섹터에서는 매도세가 나와주었지만 전기차 섹터는 모두 랠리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네요. 이날 급등으로 인해 테슬라는 한 달 동안 30%, 올해 들어서는 10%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급등의 배경에는 미즈호 증권사의 목표가 상향이 있는데요. 미즈호 증권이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상향함에 따라 이러한 주가 상승이 나와주게 되었습니다. 기존 목표가인 375달러에서 450달러로 대폭 상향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얼마 전 일론 머스크가 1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한 사실과 이사회가 머스크에게 제시한 1조 달러 규모의 보상안이 테슬라의 주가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다라고 발언하며 목표가 상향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1조 달러 규모의 보상안 덕분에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분야 사업과 자율주행차 부분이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하며 테슬라가 밀고 있는 이 미래산업 분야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보상안에는 옵티머스 100만 대 출하와 로보택시 100만 대 확보라는 미션이 걸려있기 때문에 머스크가 보상안을 수령하기 위해 사업 초점을 로봇과 자율주행 분야로 맞출 것이다라는 예측이 나와준 건데요. 또한 영국의 투자은행인 바클레이스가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이 46만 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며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에 대한 예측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것도 주가 상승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이는 2분기 대비 22%가량 증가한 수준으로 컨센서스인 44만 대를 크게 웃도는 상황입니다. 분기 내내 확인된 긍정적인 데이터 포인트와 미국에서 연방 전기차세 공제 종료를 앞둔 판매 가속화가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 상승을 이끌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테슬라를 단순 전기차 회사라고만 생각하신다면 테슬라의 가치의 절반만 알고 계신다는 건데요. 현재 테슬라는 지지부진한 판매량을 보여주었던 전기차 판매량 자체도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분기 실적만 봐도 공급망 우려를 벗어나며 출하량과 매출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죠. 이건 테슬라의 주요 사업이 아직도 건재하다라는 확실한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지금 테슬라의 CEO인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판은 단순히 차를 더 많이 파는 것이 아니라 차를 스스로 달리게 하고 스스로 돈을 벌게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로봇까지 움직이게 하는 AI 생태계입니다. 즉 전기차 판매량 증가라는 단기적인 실적 개선과 로보틱스와 자율주행이라는 장기적인 성장 트리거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단기적인 실적 안정성과 장기적인 성장 비전이 동시에 맞물렸으니 시장은 이걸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당연히 주가는 더 높게, 가치는 더더욱 높게 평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는 땅 따먹기와 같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라는 땅을 점령했고 이제는 로봇과 자율주행이라는 더 큰 땅으로 뛰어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곳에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우리의 근본적인 투자 방식부터가 달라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다 사서 어제 얼마만큼 올라서 주변에서 말해줬는데 이게 진짜 좋다고 해서 이런 투자 방식이 아니라 남들보다 빠르게 돈이 움직이는 방향을 미리 캐치해서 빠르게 선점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는 그 미래 기업 중 하나를 테슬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에 투자를 해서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특정 기업의 주식을 사는 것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메가트렌드 자체에 투자하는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테슬라가 미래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는 서포트 기업들에도 투자를 하셔야 안전하게 더 큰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수많은 테마, 수많은 종목 중에 오를 만한 종목을 고른다라는 건 사막에서 바늘 찾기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제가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확인 후에 테슬라의 서포트 기업들 리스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시고 정보 받아보시면 되시겠고요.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제가 드린 종목들이 정말 상승하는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